할렐루야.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9절입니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에도 주님 안에서 복 많이 받으시길 축복합니다. 2026년 새해 둘째 날을 맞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초대는 나를 더 깊이 알라는 부르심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빌립에게 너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하신 배경은 제자들은 예수님을 충분히 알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누구보다도 예수님의 이적을 가까이서 보았고 권세 있는 말씀을 많이 들었고 많은 시간 함께 길을 걸었습니다. 그러나 마음과 영으로 예수님을 깊이 아는 데까지는 아직 도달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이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라고 말했을 때 예수님은 사랑과 안타까움의 마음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었는데 너는 아직도 나를 알지 못하느냐? 이 말씀은 꾸중이 아니라 사귐으로의 초대이며 부르심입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능력 있는 스승이나 좋은 영향력을 주는 지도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아버지를 나타내시는 분, 곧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예수님과 사귀는 것은 하나님과 사귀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올해 우리 교회는 말씀 위에 서는 교회, 말씀으로 사는 성도라는 비전 아래 신앙세계를 펼칠 것입니다. 말씀은 단지 삶의 지침서나 윤리적 가르침이 아닙니다. 말씀은 예수님을 드러내는 통로이고 말씀을 통해 우리는 매일 예수님과 사귀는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귐이란 무엇입니까? 단순히 알고 있는 것, 정보를 많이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시간을 보내며 마음을 나누며 서로에 대해 깊이 알게 되는 관계입니다. 예수님은 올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말씀을 읽을 뿐 아니라 말씀 속에서 나와 사귀고 있느냐? 너는 나의 이적을 알고 나의 가르침을 듣지만 나의 마음을 알고 있느냐? 나는 너를 아버지의 마음으로 인도하기 원한다 라고요. 예수님을 깊이 아는 성도는 삶이 달라집니다. 환경의 풍랑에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신의 흔적을 남기기보다 그리스도의 흔적을 남깁니다. 그리고 마음에 말할 수 없는 평강과 확신을 누립니다. 2026년의 첫 시작에서 주님, 올해는 말씀 위에서 주님과 사귀며 살겠습니다. 나를 향한 주님의 마음을 알고 나의 마음도 주님께 드리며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하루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이 고백이 우리의 한 해를 이끌어갈 능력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2026년의 첫 아침들 가운데 우리를 말씀 앞에 세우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보며 아버지를 알게 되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올해 우리 교회가 말씀 위에 견고히 서게 하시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말씀을 통해 주님과 사귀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1월 한 달 동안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경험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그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 그리스도의 흔적만 남게 하시고 평강과 은혜가 날마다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